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10월 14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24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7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시편 기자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함으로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착각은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가 예배하는 것 같지만 도리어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의 장소가 어디이든 그 방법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왕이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